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법입니다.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원이지만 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. 우리는 종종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끼며 바쁨 속에서 하루를 보내곤 합니다. 하지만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단순히 많은 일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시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는 것이야말로 더 나은 삶을 사는 첫걸음입니다. 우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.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구체적으로 정하지 않으면 시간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도 모른 채 하루를 보내기 쉽습니다. 중요한 일과 덜 중요한 일을 구분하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중심으로 계획을 세워보세요. 매일 아침 혹은 전날 저녁에 해야 할 일을 정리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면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작은 계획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면 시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집중력과 자기 통제가 필요합니다. 현대 사회에서는 스마트폰 알림이나 SNS 같은 외부 요인들이 쉽게 우리의 주의를 분산시킵니다. 이러한 방해 요소들을 제거하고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30분 동안 특정 작업에만 몰두한 후 잠깐의 휴식을 취하는 방식으로 시간을 나누면 생산성이 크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. 또한 나 자신에게 약속한 시간을 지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스스로에게 엄격해질수록 시간을 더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절약하거나 효율적으로 쓰는 것을 넘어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방법입니다. 오늘부터라도 하루 중 10분이라도 스스로에게 집중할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. 내가 소중히 여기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고 그 과정에서 작은 성취를 경험한다면 시간은 자연스럽게 내 편이 될 것입니다. 시간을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만이 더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.